오늘 주제는요, 불륜을 숨겨도 무조건 들키나요? 입니다. 배우자가 바람피는 걸 어떻게 알게 되는지, 그리고 외도는 보통 언제 발각되는지 궁금한 분들 계시죠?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
변호사님, 그 대놓고 바람 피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. 그럼 다들 어떻게 안 들키고 바람을 피우나요?
예, 물론입니다. 대놓고 바람을 피우진 않아요. 숨기는 방법도 정말 가지각색인데요. 다들 아시겠지만 뭐 통화 목록이랑 카톡 내용을 삭제하는 것은 기본입니다. 핸드폰에 상간자 이름을요, 동성의 다른 사람 이름으로 저장해 놓고요. 그리고 회사 핑계, 뭐 출장을 간다거나 회식 핑계로 귀가가 늦어지는 경우도 정말 부지기수입니다. 블랙박스 영상도 싹 다 지우고요. 갑자기 전화가 오면요, 아 뭐 거래처다, 회사 사람이다 이렇게 둘러대고요. 정말 무슨 공공칠 작전 하듯이 있죠. 각자 차를 타고 와서 은밀하게 만나고서는 몰래 조용히 다시 나와서 다시 각자 차를 타고 돌아갑니다. 카드 사용 내역이 남으면 안 되니까요. 결제를 현금으로 하기도 하고요. 네, 이렇게 피곤하게 사느니 정말 차라리 바람을 피지 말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
보통 외도는 얼마 만에 발각이 돼요?
아무리 숨겨도요, 배우자는 외도 낌새를 정말 기가 막히게 알아차리기 마련이에요. 날 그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. 직감이라고 하죠. 아무래도 평소랑 좀 뭔가 다른데 그 느낌만으로도 외도를 알아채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보면 정말 짧게는 몇 주 안에 발각되는 경우도 있고요. 통상적으로는 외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차에 발각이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길게는 몇 년 동안 바람 피면서 안 들키는 경우도 있거든요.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고요. 그리고 그런 경우를 보면 바람을 핀 배우자가 정말 주도면밀해서라기보다는요, 배우자인 그 상대방이 조금 신경이 둔하신 편이 더러 있더라고요.
변호사님은 이런 상담을 상당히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그럼 배우자가 바람 피는 건 보통 어떻게 알게 되나요?
뭐 가장 많이 말씀을 주시는 게 아무래도 배우자 핸드폰입니다. 배우자 핸드폰을 정말 우연히 봤는데 상간자랑 연락을 하고 있더라, 같이 찍은 사진과 영상이 있더라, 뭐 이런 경우가 사실 제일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착용하시잖아요. 배우자가 샤워를 하러 간 사이에 갑자기 이 배우자 스마트워치에 이상한 문자가 떠서 봤더니 뭐 잘 들어갔어? 사랑해, 이런 내용이더라 하면서 알게 되시는 경우도 더러 있으세요. 그리고 아까 이 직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정말 배우자가 예전 같지 않다, 귀가가 늦다, 외출이 잦다, 뭐 혹은요 희한하게 통화 내역과 블랙박스 영상을 다 지워놓는다, 이런 이유로 낌새가 이상해서 좀 더 알아보니 아니나 다를까 바람을 피고 있더라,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경우도 있고요. 요즘 위치 기록이 남기도 하잖아요. 배우자가 로그인한 컴퓨터에서 우연히 그 내역을 봤는데 여행도 가고 모텔 간 흔적이 있더라, 이렇게 말씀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뭐 무슨 드라마처럼요, 남편 옷에서 립스틱 자국을 발견했다, 향수 냄새가 났다, 이렇게 말씀 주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
변호사님이 직접 진행한 사례 중에 좀 특이한 방법으로 배우자가 바람핀 사실을 알게 된 경우도 있나요?
배우자가 역으로 상간자의 그 배우자로부터 상간소송을 당해서 소장이 집에 있어서 우연히 알게 됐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경우도 있었고요. 또 경우에 따라서는요, 배우자가 직접 본인이 외도한 사실을 고백하기도 합니다. 사실은 바람을 피우고 있었는데 상간자가 배우자에게 알리겠다고 협박을 하고 있다. 혹은요, 헤어지면 안 된다고 괴롭힌다, 뭐 이러면서요. 그래서 정말 자의가 아닌 타의 혹은 어떤 상황 때문에 갑작스럽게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는 경우도 흔치는 않지만 있습니다.
그럼 사실 바람피면 다 거의 발각이 되네요.
어, 오늘 말씀드렸다시피요, 바람피면 언제가 됐건 웬만하면 배우자가 알아채는 것 같습니다. 발각되는 때가 언제냐? 그건 정말 시간 문제일 수 있고요. 배우자는 나 다음으로 나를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이거 좀 이상한데? 이렇게 좀 낌새가 이상해서 배우자를 추궁하고 또 뒤를 쫓다 보니 아니나 다를까 바람피고 있더라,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 많으신 만큼요, 꼬리가 길면 잡히기 마련이다, 이 말이 이러한 상황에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배우자를 배신하고 바람피면 결국 들통나기 마련이고요. 배우자로부터 신뢰를 잃으면 그때부터는 정말 또 다른 차원의 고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서로를 평생 아껴주고 신뢰하기로 했던 결혼 서약있죠? 그 결심 잊지 마시고 배우자의 믿음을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치있는 선택을 돕는 류현정 변호사였습니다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